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경상남도 고성군 삼산면 장치리에 자리하고 있는 전원주택 물건인데요. 이 물건은 신건일 때부터 저희가 봤고, 사실 뒤에 물건도 예전에 나온 적이 있고, 저희가 해당 물건지 임장을 세 번이나 갔습니다. 갔는데 이제 view가 상당히 좋아요. 양쪽 바다로 되어 있어 가지고 그 육지부 끝에 움푹 튀어나온 곳에 전원주택이 비슷하게 지어진 게 몇 채 있는데 그겁니다.
약 500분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상당히 세컨 하우스로는 추천할 만해요. 근데 이제 감정가가 좀 높아서 저희가 그냥 보고만 있었는데 현재 절반까지, 오늘 또 2차 최저가에서 떨어졌더라고요. 2차에서. 그래서 3차 최저가가 2억 2,600입니다. 감정이 4억 6천이고요. 반값이니까 2억 2,600이면 괜찮아요. 왜 괜찮냐면 위치의 희소성 때문입니다. 위치가 상당히 좋아요. 그런 위치에 이제 전원주택 지으려고 땅을 찾으시는 분도 많고, 그런 세컨 하우스 용도로 찾으시는 분들도 꽤 있기 때문에 실제 사용하실 분들 뿐만 아니라 재매각 차익 실현하실 분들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만처럼 생긴 그런 바다에 움뚝 튀어나온 그런 입지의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이 159평, 건물이 30평 정도 됩니다. 거의 뭐 신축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내부도 깨끗합니다. 실제 저희가 내부 확인을 일전에 한 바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진 않았지만 대략적으로 확인한 부분이 있고요. 구조도 저희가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구조가 조금 아쉬운 게 흠이긴 합니다. 이게 한 가구가 세컨용으로 쓰시기에는 조금 아리까리하고요. 오른쪽 왼쪽에 가지고 거실 하나, 방 하나, 욕실 하나, 미니 주방 해갖고 두 개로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복도로 연결은 돼 있지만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물론 이제 그런 세컨용으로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좋겠지만 일반적으로 한 가구가 세컨용으로 쓰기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다, 구조적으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어찌됐건 많이 선호하는 바닷가 근처에 양면 바다의 그런 전원주택 물건입니다. 자, 현장을 한번 보러 가보시죠. 자, 저는 현장에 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전원주택들이 쭉 있죠. 끝에서 두 번째가 이제 오늘 물건이고요. 이쪽으로 해서 이제 올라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공로인데 여기 진입로부터서는 사도로입니다. 사도로. 그래서 이제 함부로 들어가지 말라고 안내문도 있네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사도로에 대한 해석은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게 지목이 이제 도로고, 개발행위 허가, 건축 허가를 낼 때 요 길을 통해서 이제 허가를 냈을 텐데, 주 사용 부분에 있어서는 각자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제가 단정지어 뭐라 말씀드리면 또 이해관계인분들의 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네, 비슷한 사례가 있긴 했죠. 통영시원에 판결난 것도 있고, 일단 도로법에 적용을 받습니다. 사도로는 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집들이 20년하고 21년도 거의 비슷하게 짓거든요. 땅 크기도 거의 비슷하고, 요게 4억 7천씩 거래가 됐어요. 21년 8월에 또 4억 7천 거래된 이력이 있더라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 바다, 요 반대편 너머도 바다입니다. 자, 끝에서 두 번째 되겠습니다. 보도록 하죠. 아, 오늘 물이 많이 빠졌네요. 바로 여기 앞쪽이 무인도 섬이 목섬이거든요. 목섬. 물이 빠지면 요 무인도까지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것도 좋습니다. 자, 일단 오늘 물건은 요건데요. 요거 끝에서 두 번째 이 주차 공간 아래 주차하시면 되고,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실 수가 있죠. 주택 잠시 뒤에 보고요. 오늘 물이 많이 빠져서 목섬 쪽 아래쪽 해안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뭘 많이 캐고 계시네요.
네, 마을 주민분들이 물이 빠져나오니까 뭘 이렇게 캐고들 계십니다. 조개나 어패류들. 자, 여기 건너가 바로 목섬입니다. 목섬. 이렇게 물이 빠지면 이게 신비의 바닷길처럼 소매물도의 바다 갈라짐에 의한 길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이 들면 여기 또 바다가 되고요. 반대편에는 목섬 무인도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양쪽이 바다죠. 양쪽이 바다. 참 예쁜 곳이긴 합니다. 여기가 이제 자란마니라는 이제 바다인데, 이 바다가 참 잔잔하고 조용하고 예쁜 바다입니다. 물이 들면 바로 여기도 다 바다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게 작년 11월인가요? 3억 6,700에 매매 거래 이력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바로 뒤에 집이 오늘 매매 물건입니다. 지금 여기 맨 앞쪽에 매매가 된 물건도 한참 공사를 하고 계시네요. 수리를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제 앞마당으로 좀 쓰실 수도 있겠고요. 자, 이 물건입니다. 자, 이쪽도 앞마당으로 잔디를 식재하든지 텃밭으로 쓰든지 이렇게 꾸밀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임차인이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대항력은 없고요. 자, 이렇게 두 칸처럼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여기에 거실, 방, 욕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운데가 이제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데, 또 이쪽, 이 복도 포함해서 이쪽을 또 한 세대가 지낼 수 있게끔 방 하나, 욕실, 주방이 하나 따로 있습니다. 그렇게 좀 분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이쪽하고 이쪽하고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욕실 2개, 거실 2개, 방 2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바다 참 예쁘죠? 예쁩니다. 이거는 이제 반대쪽 바다. 그러니까 이런 위치적인 프리미엄 때문에 이번 회차 2억대까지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란 말씀입니다. 자, 이런 위치에 2억 2,600이면 괜찮죠, 가격적으로. 네. 안에 집기류는 조금 있고요. 시설은 뭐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리 없이 바로 이제 쓰실 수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실이 반으로 나눠져 가지고 두 곳으로 나눠져 있는 게 조금 한 세대로 쓰실 분들은 좀 아쉽죠. 온전하게 거실 하나, 뭐 방 두 개가 욕실 두 개 이렇게 있으면 딱 좋은데, 마치 이제 펜션처럼 두 세대가 와서 지낼 수 있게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양면이 바다인 주택이 잘 없잖아요, 그죠? 저는 요 뒤쪽 모습 잠깐만 담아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택의 뒤쪽 모습입니다. 뒤쪽 모습. 뒤쪽 모습. 여기가 이제 가운데 주방입니다. 뒤쪽에서 봤을 때 요쪽하고 한 세트죠. 이 주방. 저쪽 편에 이제 또 거실, 방 이렇게 따로 있고요. 역시. 자, 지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다도 정말 예쁩니다. 자란만의 바다. 오시면 내부 구조도 대략 보실 수가 있거든요. 정문을 통해서 시설 상태 양호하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자, 사건 번호 2021 타경 5395번 감정 4억 6100, 현재 2억 2600 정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토지 면적 159평, 건물이 30평입니다.
자, 여기 대부법인이 채권 매입을 했던데, 근저당 매입을 했던데 아마 본인들이 유입 안하고 높게 누군가가 들어올 거라 생각하고 근저당 매입을 해놓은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반가까지 떨어져서 입찰하시는 분들한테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